나 트레저 박정우는 트레저 메이커 여러분들이 저희를 보고 웃을 수 있도록 만들겠습니다. 트레저 메이커는 항상 저희를 보고 웃어만 주세요.
저도 이제 뭔가 이렇게 실패를 하거나 실수를 하면은 좀 좌절을 좀 크게 이렇게 맞는 편인데 이제 지금 와서 이제 생각을 해보면 그게 아마 어떻게 보면 자기 자신한테 그런 경험이나 이런 교훈을 주는 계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이렇게, 이렇게 하나하나 겪어 나가면서 진짜 이런 상황에는 이렇게 할 수 있구나라는 팁들을 조금 얻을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하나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정우데이가 이제 사실 명상뿐만 아니라 힐링하는 시간에 대한 그런 명목이기 때문에 이게 뭐 이렇게 좋은 사람들과 이렇게 지내는 것도 좋고 이제 뭐 게임을 하는 것도 좋고 여러분들이 삶에 지치셨을 때 힐링하는 시간을 지정을 해놓은 겁니다. 예. 오늘 남은 하루 또 잘 마무리하시고 이제 집에 들어가서 맛있는 저녁 드시면서 힐링할 수 있는 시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찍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난 널 지켜줄게 매일.
느린 웃음 또 느린 걸음으로 꼭 두 손 꼭 잡고 끝이 보이지 않게.
네? 헤이. 오!
그래서 학교에 이거 쓰고 다녀요. <laughs> 야, 자랑스럽다, 야.
그게 맞지.
같이 다니는 거지, 트레저 메이커.
우리 벌써 내일이면 또 트레저 메이커 분들을 만나는 날인데 드디어 트레저 메이커 실물을 영접하는 날이 오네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드디어 트메를 만나서 너무 행복한 정우입니다.
걷자 두 손 꼭 잡고 끝이 보이지 않게 닿지 못해도 작은 힘을 모아서 버텨왔어. 아름다운 너의 불이 꺼지고 막이 내릴 때 집에 가서 잠을 청할 때 익숙해진 외로움과 나의 하루를 우리 약속해 않기로 해. 쉽진 않겠지만
또 처음으로 트레저 메이커를 보는 자리라서 준비도 정말 열심히 했는데 오늘 트레저 메이커 분들이 되게 응원 잘해주셔서 엄청난 힘 얻고 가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수많은 별이 되어 비춰줄게.
눈부시게 또 아름답게 너를 비춰줄게. 매일 세월이 흐른데도 시간이 지나도 언제나 널 사랑할게. 영원히 너만을 빛나게 내가 비춰줄게. 매일 길고 긴 시간 속에서 찾아올 끝에도 너를 사랑할게. 매일.
약속할게. 이젠 우리가 너희의 가장 밝은 빛이 되어주겠다고.